안녕하세요. 제주귤이조아입니다. 오늘은 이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이고요. 어, 정전을 마지막 나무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네, 정장을 다 했고, 음, 이제 이거 다 모아가지고요. 이제 파쇄 작업은 이제 오후에 신랑이랑 같이 할 겁니다. 여기가 하우스 끝이고요. 네, 이제 다시 앞으로 가겠습니다. 밑에 바닥에도 되게 나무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지저분해 보이죠? 음, 하지만 음, 위에는 나무들은 지금 시원할 겁니다. 일 년 동안 어, 잎사귀들을 많이 만들어내서 그걸 좀 잘라주니까 좀 가벼워졌을 거고 시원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벚꽃이 이제 막 몽글몽글 음, 피기 시작했거든요. 음, 지금 밖에 제주도 지금 전경이 되게 벚꽃으로 지금 올 이번 주 내일부터 뭐 오늘부터인가 벚꽃 잔치 하시, 하는 곳도 있는 것 같은데, 어, 지금 야외인 애들도 지금 막 잎, 잎사귀를 예, 지금 막 피우고 있습니다. 예, 나무 가지들을 이 앞쪽 여기 앞쪽으로 다 모았어요. 예, 그래야 이쪽 여기서 가운데로 이제 파쇄기가 지나가면서 양쪽에 모아둔 이 가지들을 파쇄할 겁니다. 아, 이 가지들 옮기는 것도 만만치 않은 일이거든요. 아, 너무 땀이 송글송글 나게 일하고 있습니다. 신랑이 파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나무를 저 기계 안에 넣으면 이제 파쇄가 되는데요. 파쇄된 거는 다시 또 땅에 뿌려주거든요. 파쇄를 거의 끝내고 파쇄하면서 저쪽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파쇄를 다 하고 정리를 했습니다. 여기서 저기까지 다 쓸고 그래서 지금 물 주고 있습니다. 물 주는 게 안 보이시죠?
아, 저도 시원합니다. 파쇄를 다 하니까 뭐 하나를 해결한 듯한 그런. 내일은 퇴비가 삼백 포 온다고 합니다. 퇴비도 주고, 그다음에 유기질 비료도 주고, 하나씩 이제 해결할 생각입니다. 아직 봄은 기니까요. 제주귤이 좋아였습니다.